자, Ricola 차은우 계속해서 오늘 프로모션 이벤트 특별히 공개되는 또 하나의 선물이 있는데요. 바로 프로모션 이벤트 당첨자분들을 차은우 씨와 함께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goodie bag 한번 좀 틀어주실까요? Goodie bag. 우리 현장에서도 우리 차은우 씨가 참, 이 goodie bag 요거 혹시 보셨어요? 요 안에? 함께 여러분과 함께 언박싱을 해보는 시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가장 먼저 오, 이게 또 드는 꿀벌 인형.
오.
맞아요, 꿀벌 인형. 꿀벌 인형이고, 그리고 또 뭐 요거 귀여운 텀블러. 텀블러 또 하나 있고요. 오, 이게 있네요. 차은우 씨 포토카드. 포토카드 이거 함께 좀 언박싱 좀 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거 바로 아까 소개해드렸던 요 네 가지의 확인하셨어요? 하나하나 네 가지. 이거 차은우 씨가 한번 좀 직접 이거 좀 들어주실까요? 네, 좋습니다. 워낙 오늘 다양한 이벤트와 또 순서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 네 가지만 하나하나 소개를 들어보더라. <laughs> 포스트 아닙니다. 오, 차은우 씨가 또 직접 네 가지의 맛을 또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번 좀 들어주시죠. 이게 이제 여러분 또 잘 보이게 네 가지. 와, 네 개를 한 번에! 역시 다릅니다. 오, 야, 다 가능하네. 야, 왼쪽도 한 번, 왼쪽. 오른쪽도 한 번, 오른쪽. 이야, 거기에 이제 차은우 씨가 픽한 그 맛 한 가지만 좀 들어주실까요? 과연 네 개 중에 최맛 한 가지만. 아, 크랜베리입니다. 크랜베리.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잠시 후에 이게 힌트가 될 수도 있는데 차은우 씨 함께하는 이벤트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팬사랑이 남다른 우리 차은우 씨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저희 그 차은우 씨 덕분에 Ricola 광고도 정말 많은 사랑을 해주고 계시거든요. 저도 광고를 미리 봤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네, 엘리베이터에서 모기 볼 때 뭐라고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그리고 처음 만나서 오늘처럼 긴장될 때 여자친구 소개팅 할 때 그때 뭐라고 하신 느낌이 있는데,
맞아, 맞아, 맞아. 그냥 그 숨, 하 하고 Ricola 하죠.
맞아, 맞아. 거기에 지금 거의 뭐 전 세계 유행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럴 땐 숨 쉬세요. 그럴 땐 숨 쉬세요. Ricola 이렇게.
그럴 땐 숨 쉬세요. 그럴 땐 숨 쉬세요.
그걸 한번 좀 정식으로 좀 여러분께.
뭐 그럴 땐 숨 쉬세요. 후.
Ricola, Ricola.
맞아, 맞아. Ricola, 맞아, 앉으세요. 아, 이거를 옆에서 CHAEUNWOO 씨 목소리로 현장에서 들으니까 더욱더 이게 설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외쳐, 그럴 땐 하면 숨 쉬세요. 자, 하나, 둘, 셋. 그럴 땐!
해주세요.
좋습니다. 아, 오늘만큼은 이게 숨 못할 것 같지만 여러분들도 심호흡 크게 하시고 차은우 씨와 함께하는 본격적인 이벤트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은우 씨 좀 더우시죠? 이거 와서 더우실까봐 저희가 이거 좀 준비했어요.
괜찮습니다. 땀을 저보다 많이 흘리셔가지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함께 마주를 해왔는데, 아, 라이브로 이제 본격적인 첫 번째 코너. 좋습니다. 첫 번째 코너.
근데 이거 풀으시는 거 어떠세요?
저도 그 얘기를 했는데, 아, 괜찮아요.
그쵸?
풀어가도?
네, 네, 풀어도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역시. 배려의 아이콘입니다. 너무 더웠는데 여기 부끄러워 하셔갖고, 네, 좋습니다. 첫 번째 Q&A with 차은우입니다. 아, 어떤 코너인지 먼저 살짝을 설명드리기 전에 올려주실까요? 네. 바로 프로모션 당첨자분들이 사전에 참여해서 이렇게나 많은 질문들을 현장에 보내와 주셨습니다. 이게 와서 다 하나하나 미리 혹시나 당첨이 안 되면 여러분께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대신 뽑아서 하나하나 질문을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빠진 질문들은 CHAEUNWOO 씨에게 따로 전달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먼저 여기 바로 옆에 뛰어서 첫 번째 질문.
네.
앉아서 편하게. 네. To 우주 최고 동민이라고. Ricola 촬영 중 생긴 특별하거나 재밌었던 일은? 이라고 체리비님, 한국의 송유빈님 어디 계세요? 현재 여기 뒤에 계시는구나. 네. 그래서 특별하거나 재밌었던 일 있으세요?
특별하거나 재밌었던 것보다 사실 제 기억에 <laughs> 저 지금 영상 나오고 있는 촬영을 할 때가 폭염주의보인가가 그랬을 거예요.
네네. 와.
그래서 모든 스태프분들이랑 저기 옆에 나와주시는 배우분들이랑 저도 같이 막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저 약간 어디 풀숲에서 찍었는데 되게 미친 듯이 더웠습니다.
네네. 와. <laughs> 미친 듯이 더웠다.
네, 진짜로 너무 뜨거웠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오늘보다 더 뜨거웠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오늘도 뜨거운데 오늘은 현장 분위기가 뜨거운 거고 거기는 이제 날씨가 근데 그래도 더 다 같이 으쌰으쌰해서 재밌게 예쁘게 잘 찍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질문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쉬는 날에는 무엇을 하나요? 라고도 질문해 주셨습니다. 쉴 때는 보통 뭐라고 하세요?
쉴 때 뭐 이런 질문 가끔 받긴 하는데 여러분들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네.
뭐 아예 막 침대에 누워 있을 때도 있고 그냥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운동하고 동동이랑 놀고 강아지랑 놀고 그냥 네 그렇게 쉬는 것 같습니다.
<laughs> 동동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마 쉬는 날은 그렇게 보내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질문. 좋습니다. 우주 최강 멋쟁이 똥미니라고. 은우에게 리콜라가 필요한 순간은? 그리고 은우랑 제일 잘 어울리는 리콜라 맛은?
네. 아, 뭐라 해야 돼? 언제나?
언제나 필요하다. 오.
Whenever. 그냥 좀 시원하고 싶을 때 먹는, 이번에 뭐 핀란드 가서도 가끔 수시로 먹기도 했는데 챙겨가서 네.
아, 그래요? 오.
레몬 민트 맛은 뭔가 상큼하고 싶을 때,
아, 레몬민트 맛은 상콤하고 싶을 때. 레몬민트고요. 크랜베리는 어떨 때 좀
크랜베리 맛은 식후에?
식후에, 오, 그래서 이 오리지널 글라시아 민트.
글라시아 민트는 <laughs> 안경 썼을 때?
안경 썼을 때, 글라시아 민트는 안경 썼을 때, 이유가 있나요? 안경 썼을 때 글라시아 민트가 잘 어울리는?
아니, 그냥 글라시아, 뭐 글라시아, 글라시아.
그렇죠. 글라시아, 글라시아, 글라스. 아, 글라스! 아, 글라시아! 역시, 야, 센스 넘치는 진짜 천재다! 안경 쓰. 저는 그럼 글라시아입니다, 오늘.
네, 글라시아 드셔야 돼요.
그리고 오리지널은
오리지널은 뭐 항상.
항상 좋습니다. 이렇게 또 차은우 씨가 추천해 주신 대로 함께 또 즐기면 더욱더 리콜라가 여러분 곁에 더 많이 다가올 것 같습니다. 좀 아쉬우니까 한두 개만 좀 더 해볼까요? 자, 어떤 게 좋을까요?
네, 좋습니다.
자, 요걸 한번 가볼까요? 오늘 저녁 메뉴 추천 부탁해 라고 함께 올려주셨습니다. 저녁 메뉴.
저녁 메뉴 추천이요? 고기?
<laughs>
단백질?
단백질로
고등어구이? 고등어구이? 네, 고등어구이 맛있을 것 같습니다.
고등어구이. 고등어구이. 저녁. 오늘 차은우 씨가 저녁 메뉴 추천은 고등어구이로 했다는 소식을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올해 끝나기 전에 이루고 싶은 것은 뭘까요? 라고 상반기 때 정말 바쁘게 달려오셨고 이제 하반기 시작, 여름도 이제 지나갔습니다.
이루고 싶은 거, 뭐 거창하기보다 그냥 꾸준히 꾸준히 이렇게 좋은 시간 보내면서 꾸준히 운동하기.
네.
그래서 이게 뭐든지 꾸준하다는 게 쉽지만은 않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맞아, 제일 힘든 걸 수도 있고 또 그래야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니까 그래서 그래야 좀 더 단단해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해서 네, 그게 목표, 사소한 목표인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사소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중요한 목표를 또 함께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조금은 선정되지 않으신 분들은 아쉽겠지만 우리 Q&A with 차은우 진행을 함께 해봤습니다.
네,
다 못한 질문을 잘 전달해서 우리 소속사를 통해 차은우 씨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 이벤트를 이어가 볼 텐데요. 차은우 씨와 오늘 프로모션 이벤트 당첨자분들이 함께하는 다양한 좀 미니게임을.
네.
오, 괜찮으세요? <laughs> 야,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목 조심하세요. 네.
자, 말씀드린 순간 여러분 우측 앞쪽에 보면 저희 네 가지의 게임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맛별로 이렇게 한 가지 한 가지 뜯을 때마다 이름하여 Ricola 게임을 준비를 했거든요.
오,
이 네 가지 맛 안에, 이 앞에 네 가지 맛 안에 다양한 게임 미션을 저희가 함께 넣어 두었습니다. 우리 차은우 씨도 함께 참여하실 준비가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게임 좋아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할 준비 되셨나요? 그러면 차은우 씨가 한 1, 2, 3 한번 외쳐주시면 다 같이 파이팅 한번 외치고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로벌 1, 2, 3.
자, 1, 2, 3.
네. 화이팅! 아, 1, 2, 3가 세 번이잖아요. 화이팅도 세 번 외쳐야 돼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다시 한 번만. 네.
1, 2, 3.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박수 함성이요! 좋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게임 1. 게임 1은 바로 레몬민트입니다. 레몬민트. 어떤 게임이 숨겨져 있을지 함께 만나볼까요? 공개합니다. 캔디 시그널.
시그널.
제목만 듣고 딱 느낌 오세요?
아니요.
<laughs> 캔디 시그널.
캔디 시그널.
바로 프로모션 당첨자분들과 아까 goodie bag 안에 있는 Ricola 차은우 limited edition 네 가지 맛을 꺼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차은우 씨와 텔레파시로 시그널을 눈으로 보내고 마주하고 있다가 제가 1, 2, 3 외치면 한 가지를 동시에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아,
차은우 씨와 마음이 딱 맞으신 우리 프로모션 이벤트 당첨자분들은 그만큼 차은우 씨와 리콜라를 믿고 있다.
와, 쉽지 않네.
네, 정확히 일단 4개를 딱 깔아놓으시고 우리 차은우 씨도 4개를 딱 준비를 앞에 이렇게 해놓으시고 좋습니다. 자, 과연 아니 몰라요. 여러분들은 계속 아까 크랜베리로 차은우 씨가 가장 좋아한다고 해서 계속 움직이고 있지만 차은우 씨가 진짜 크랜베리를 들지 아니면 다른 맛을 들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와, 저 반전도 좋아합니다.
반전도 좋아합니다. 힌트 드렸습니다. 반전도. 자, 미리 드시면 안 됩니다. 내려놓으시고요. 내려놓으시고요. 차은우 씨처럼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시고 하나만 번쩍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차은우 씨도 마음의 결정 하셨나요?
네, 이거 좀 세고 계세요.
자, 고맙습니다.
제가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제가 세드릴게요. 네, 이렇게 와서.
땀 너무 많이 흘리셔가지고.
아, 고맙습니다.
아, 괜찮아요. 저 진짜 진짜.
네. 차은우 선풍기. 영광입니다. 자,
저 그럼 고를게요.
오, 갑니다, 갑니다. 자, 1, 2, 3 하고 들고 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은우의 선택은 여러분들 시그널 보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갑니다.
뭐하지? 노랑색?
이야, 오리지널 하늘색, 크랜베리 민트, 아니면 마음의 결정 하셨나요?
하늘색?
갑니다. 아직 아닙니다. 자, 갑니다. 여러분들도 1, 2, 3 들어주세요. 차은우 씨도 공개해주세요. 우와, 한번 쭉, 오, 야, 대부분 함께 맞추셨는데요. 자, 첫 번째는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연습 게임.
아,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너무나 많은 분들이 다 당첨이 되셔서 이러면 안 됩니다요.
아, 다들 내가 봤을 때 지금 손이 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합시다, 차은우 씨. 그러면 제가 다 먼저 들어 놓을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세팅을 해놓고 그 다음에 보지 않은 상태에서 결정해서 보여주세요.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공정합니다. 여러분 먼저 들어주세요. 자, 진행하실지. 자, 차은우 씨 아직 고르지 않았습니다. 손이 여기 있잖아요. 고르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 이벤트 당첨자 여러분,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오, 야, 이제 골고루 드시는군요. 바꿀 수 없습니다. 이제 바꿀 수 없어요. 자, 차은우 씨는 여러분들의 선택의 결과를 모릅니다. 자, 하나 선정해 주시고요. 차은우 씨. 자, 목이 결정해 주시고, 자, 공개합니다. 1, 2, 3, 보여주세요. 와, 글라시아 민트.
우리 똑같이 마음이 통하신 분 어디에 자리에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우리 똑같이 마음이 통하신 분 어디에 자리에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밀고 나갔어.
야, 일어나세요. 여기 한 분 계시고, 둘, 셋, 그 다음에 또 계세요? 글라시아 민트? 세 분밖에 안 계세요?
<laughs>
오, 좋습니다. 야, 세 분!
오.
오, 대단합니다. 그러면 세 분만 한번 대결을, 원래 예정이 없던 건데 세 분 중에 더 마음이 통하신 분 찾아보고 싶어서 좋습니다. 세 분 먼저 제가 들으라고 할게요.
네.
자, 세 분 먼저.
네.
자, 들어주시죠. 자, 다 바꿀 기회 한번 드릴게요. 바꿀 기회. 하나, 둘, 셋. 한 분이 바꾸셨습니다. 자, 과연 차은우 씨의 선택은 어떤 걸지, 마음이 통하신 분이 계실지 아니면 안 계실지. 자, 1, 2, 3, 들어주세요. 오, 야, 그래서 전원 다 탈락입니다. 역시 차은우 씨의 마음이야. 차은우 씨의 마음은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다 마음이 통하는 걸로 확정이 됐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네, 장난치고 싶은데요.
약간 장난치고 싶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함께 마음을 맞춰서 함께 하니까 또 재밌네요, 캔디 시그널도. 네, 세세.
그니까요.
자, 저도
한 번만 더 할까요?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좋습니다. 이번에는 한번 맞추시는 분께 차은우 씨가 아마 특별한 선사해 드리지 않을까. 자, 여러분들 먼저 들어주시죠. 자, one, 뭐 해야 되냐고 일단 힌트를 드릴게요. 첫 번째 차은우 씨는 글라시아 민트를 들었었고요. 두 번째는 오리지널을 들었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맛은 크랜베리고요. 그리고 레몬은 아직까지 한 번도 들지 않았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 먼저 하나, 둘, 셋 들어주시죠. 와, 정말 다양하게 많이 들어주셨고요. 우리 차은우 씨의 선택은 갑니다.
잠시만요. 코카콜라.
<laughs> 아, 정말 공정하게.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1, 2, 3, 보여주시죠. 이야. <laughs> 축하 선물로 크랜베리 선정되신 분만 오른손 먼저. 이분들에게만, 이분들만 바라보고 좀 축하의 한 말씀 부탁을 드릴까요?
축하의 한 말씀이요.
네네, 그게 선물이거든요.
저랑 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첫 번째 게임 캔디 시그널. 차은우 씨와 함께 하니까 모든 게임이 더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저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원래 땀이 많아서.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Ricola 게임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오리지널 맛. 자, One. 고마워요. 네, 좋습니다.
고마워요.
<laughs> 자, 동작입니다. 매치 게임. 매치 게임.
맛있게.
요번에는 더 한번 한층 난이도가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인데, 자, 뭔가 올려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번에는 여기 계신 프로모션 이벤트 당첨자 여러분과 차은우 씨가 또 한 번 마음을 맞춰야 되는데요. 바로 미리 저도 선풍기를 주셨습니다.
네.
와, 진짜 너무 좀 이 네 가지 맛, 네 가지 맛이 있잖아요. 차은우 씨도 보시면 이 위에 크게 네 가지 맛 전체가 다 있습니다. 제가 미리 순서를 여기에 세워놓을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차은우 씨가 우리 팬 프로모션 이벤트에 사인을 받아서, 시그널을 받아서 차례대로 완성을 해주시면 성공입니다. 기회는 세 번입니다.
오.
이동할 수 있는 기회는 세 번밖에 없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되셨죠?
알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먼저 보이시지 않죠? 공정하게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안 보여드릴 거예요. 자, 갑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보이면 안 되는데. 보여요? 안 돼, 안 돼, 안 되는데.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차은우 씨도 저는 다 세웠거든요. 네 가지 순서대로 세워주시죠.
음.
세워주시죠. 좋습니다. 자, 오, 블라샤 이벤트. 벌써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요. 네, 좋습니다. 이게 보이나? 이야, 정말 대단한 느낌으로 함께 하고 계세요.
어. 어, 어, 어. 어, 밑장 빼기 안 돼요.
이야, 정말. 자, 좋습니다. 자, 공개합니다. 아, 틀리셨습니다. 자, 기회는 세 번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이동. 오케이. 자, 이어서 두 번째 도전입니다. 두 번째. 벌써 맞췄어요. 야, 미션 성공입니다. 이렇게. 이걸로 끝날 줄 몰랐어요.
그럼요, 그걸로 다 압니다.
오, 아로.
통하는 게 있거든요.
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매치게임. 오, 이 네 가지 순서대로 성공을 함께 했습니다. 좋습니다.